아무것도 없는 산 비탈에다가 우선 기초 터작업을 합니다. 이제 터작업이 이제 저희가 곡괭이랑 삽을 이용해서 지반을 약간 평탄화시키는 그런 작업으로 기초 작업을 하고요. 제가 기초 작업이 끝난 후에 이제 건물에 골조를 세우기 위한 저희가 기둥을 받기 위한 이제 그 구멍을 이제 파기 시작해서 기초 초대를 이제 포를 세우고 그 후에 이제 목수님들이 전문 목수님들이 한 명씩 붙어서 이제 집을 쌓기 시작합니다. 샤워를 할 때 막 물에서 거머리가 나온다던가 뭐 그런 것도 있고, 한창 씻고 있는데 갑자기 물이 끊겨가 버려서 30분 동안 화장실에 갇혀 있는다던가 그런 거 제외하고 나면 학생들이 다 이제 자기들 그냥 재밌게 보내기 위해 온 게 아니라 봉사란 그 가치를 두고 여기 온 것이라 다들 열심히 그냥 불만 표하지 않고 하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이게 스파게티, 그 다음에 치킨, 그 다음에 룸피아 필리핀 만두예요.
되게 잘해주셨어요. 말이 좀 안 통해서 그랬는데 되게 잘해주시고 애들도 저희가 사탕 주면서 좀 이렇게 친해지고 그리고 같이 일할 때는 진짜 잘 맞았어요. 원래 밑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부족이 근데 돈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거기 밀어버리고 무슨 좋은 건물 같은 거 만들고 팔고 그래서 거기서 쫓겨나가지고 위로 올라온 거래요. 그래서 슬프다고 그러면서 아, 이렇게 도와주는 게 진짜 이런 경험도 어딨고 내가 이 사람들한테 보탬이 됐으니 이렇게 그냥 뿌듯했어요.
찰흙으로 보이는데 이게 그늘에 3일 동안 말려놓으면 비누가 돼요.
Pag gumawa kayo nito, ay titigas ito pagkatapos ng 3 araw. Gumagawa sila doon.
Okay.
Bahay, gawa kayo ng bahay. Pwede kayong gumawa ng aso.
Kaguda,
Gaganyanin, gaganyanin yan.
Tree. Good.
Ayan o.
그렇죠. 뭐 장충체육관, 뭐 필리핀은 무상으로 다 지어줬죠. 필리핀이 크게 24개 부족이 있습니다. 큰 부족들이 24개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큰 5개 부족 안에 이 망얀 부족이 들어갑니다. 이제 이 망얀 부족은 민도로 섬에만 살죠. 이게 혼인신고를 안 해요. 돈이 드니까. 그럼 출생신고 안 되고. 그러니까 선거도 안 합니다. 그래서 거의 뭐 정부에서 방치되는 상황이라서 38가정 사실은 한국 같으면 철거민들 밖으로 내보내면 그 뭐 땅 주인이라도 양심의 가책이 있어 땅을 마련해주고 정부에서 어떻게 그런 게 전혀 없어요.